안녕하십니까. 장상지구 전문 부동산 언택트 부동산 터입니다. 어, 이번에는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부동산 매물 검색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음, 알고는 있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 옛날에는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되었지만 지금은 아, 손품, 손으로 많은 품을 팔면 많은 부분이 해결되는 시대입니다. 아, 지금 시대는 언택트, 언택트 시대이기 때문에 손품을 아, 많이 팔아야 되는 시대입니다. 아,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아, 컴퓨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예, 컴퓨터로 어, 넘어왔습니다. 네이버, 어, 네이버 포털 사이트, 어, 네이버 포털 사이트 부동산, 네, 들어왔습니다. 이곳에서 아, 내가 원하는 지역, 어, 저는 안산이기 때문에 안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산을 클릭을 하면 아, 우선 아파트, 오피스텔이 뜹니다. 그리고 이 위에 상단에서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 주택, 원룸, 투룸, 상가, 업무, 공장, 토지, 어, 분양, 뭐 이런 식으로 어, 클릭을 해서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아, 저희 사무실 근처에 있는 장상지구 근처에 있는 음, 수암동, 수암동 안산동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마우스로 찍어서 아, 지도를 이동하면 그 지역이 아, 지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사무실이 있는 아, 안산동, 안산동에 아, 있는 아파트, 우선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화면도 키우고 줄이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 한 곳을 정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어, 노얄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자라고 써있네요. 노얄 아파트에 매물이 두 개 나와 있다. 아, 있습니다. 아, 가동, 가동에, 어, 매물이 두 개가 나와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세 오천, 매매 칠천오백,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보겠습니다. 여기 나동, 나동에는 여섯 개가 나와 있습니다. 어, 여섯 개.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대면, 음, 단지 정보, 시세, 실거래 가액, 이 클릭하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음, 매물이, 아, 노얄 아파트 나동, 가동, 가동, 예, 가동에 두 개, 매매 두 개, 전세 하나, 월세 다섯 개가, 아, 나와 있고요. 어, 나동, 나동에 매물이 여섯 개가 나와 있습니다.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한번 골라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노얄 나동 육천만 원, 육천만 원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니까 위에 사진들이 보입니다. 사진 클릭을 하면 무슨 사진을 올렸는지, 올렸는지, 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수암동에 대한 이야기, 아, 장상지구에 대한, 어, 사진, 음, 이런 것들을 올렸습니다. 아, 아파트 전경, 어, 아파트 단지 모습입니다. 아, 이런 사진들이, 어, 이렇게 보입니다. 주변 사진, 음, 안에, 단지 안에 사진 늘 보면은, 아, 간략하게, 아, 이 지역이나 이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어, 많은 것을 사진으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매매 가격이 육천만 원이고 지금 전용 면적당 아, 이렇게 가격도 나와 있고 또 전용 면적이 얼마인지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열 평이 조금 음, 안 되는데 사십이 점 사사, 아, 공고 면적이 사십이 점 사사고 전용 면적은 삼십일 점 팔육, 열 평이 조금 안 되는, 아, 그런 면적입니다. 아, 해당 층, 음, 해당 층은 오 층이고 총층은, 어, 오 층 중에 오 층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아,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융자가 천팔백이 들어있고 기보증금이, 어, 월세가 이백에 삼십만 원, 네, 임대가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아, 그 쭉 내려오면 또 이렇게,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안산동은 그래서 수암동, 장상동, 장하동 세 개의 법정동을 하나의 행정구역으로 하고 있다. 인구는 구천, 가구수는 사천, 학교는 초등학교 하나, 고등학교 두 개, 중학교 하나, 뭐 이렇게 해서 지역의 특징이나 뭐 이런 거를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교통망도 설명해 놓았고, 쭉 보면은 아, 밑에, 어, 조금 더 내려오면 터, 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물건을 올렸다. 아, 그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이곳에 전화번호가 적혀 있고 또 중개보수 세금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이 물건을 취득하는데 검색을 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어, 바탕으로 내가 어느 지역에 어느 정도의 자본금으로 어떻게 투자할지, 음, 네이버 매물 검색으로도만, 어, 매물 검색하는 것으로 만, 어, 하, 하는 것으로도 많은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 물건은 제가 올린 겁니다. 아, 제 물건이고, 어, 이렇게 해서 보면 아, 여기 지적 편집도, 또 지적 편집도를 클릭하면 아, 여기 번지수까지 다 나옵니다. 이렇게 아, 번지수 나오고, 아, 노란색은 아, 여기는 제이 종 일반 주어, 주거지역이고, 옆에 분홍색으로 된 곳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음, 이렇게 어, 구분이 돼서 지번까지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번엔 빌라 한번 보겠습니다. 빌라, 빌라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어, 나와 있고 번지수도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확인하고 싶으면 아, 그 번지수를 확인하면 어, 매물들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아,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상가주택 사억 오천 보겠습니다. 아, 위에 사진도 있네요. 어, 장상지구 전문 언택트 부동산 터 어, 사진 유튜브 어, 영상에서 음, 캐치해가지고 어, 사진을 올렸습니다. 아, 이렇게 내부도 또 하늘에서 어, 여기는 객사, 안산 객사고 뒤에는 관아터 공사를 하고 있다는 어, 설명을 하고 있는 거를 올렸습니다. 수안, 수암봉 어, 전체적인 음, 옥, 옥상에다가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했다는 그런 사진입니다. 어, 화물 승강기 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어, 올립니다. 위에 보면은 사진이 올라간 곳을 클릭을 하면 사진에 대한 내용을 볼 수가 있고, 또 그 밑으로 설명을 어, 쭉 하게 됩니다. 여기는 지상 이 층에 지하 일 층 단독 건물입니다. 그래서 쭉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어, 본 매물은 수리산 수암봉 등산하는 등생, 등산객들이 많이 들린다는 그런 내용을 써 놓았습니다. 여기도 어, 이 물건도 바로 저희 사무실에서 올린 물건입니다.
어, 이 물건 또한 <clears throat> 지적 편집도를 클릭하면 아, 번지수가 이렇게 다 보입니다. 번지수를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번지수에 매물이 몇 개가 나와 있는지 아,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다음번에는 상가, 업무, 공장, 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물건이 나오면 그 지번지에 번지수에 매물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상가 건물 육억짜리 상가 건물 삼 층, 아, 총 삼 층이죠. 아, 지상 삼 층 건물, 대지 면적 백팔십칠 점 이 평방미터, 어, 연면적은 이백팔십 점 공오 제곱미터인데 요거를 또 평으로, 어, 이렇게 바꿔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 평으로 환산돼서 보여줍니다. 대지 오십육 점 육이 평, 어, 연면적 팔십사 점 칠일 평 이렇게, 어, 평으로 환산해서 볼 수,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내용이, 어, 쭉 나와 있습니다. 지상 삼 층 건물에, 음, 융자가 이천구백만 원 있고 또 기보증금 하고 월세 육천에 이백이십오만 원이 현재, 어, 임대가 되어 있는, 어, 그런 매물입니다. 그리고, 어, 쭉 그 매물에 대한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장상지구에 호재가 있고, 아, 일 층 상가가, 어, 이 층, 삼 층 주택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어, 매물을 올린 곳은 터, 터 공인중개사 제이 사무실에서 올린 매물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 중개보수 및 세금 정보도 이렇게 올라와 있고, 어, 건축물 대장 정보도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마음에 드는 지역, 어, 마음에 드는 조건을 확인해서, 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 땅, 어, 땅을 한번 볼까요? 땅 토지가, 어, 어, 여기 있네요. 예. 여기 임야, 아, 임야가 나와 있는 게 있네요. 임야 매매 삼억 오천 봅시다. 예. 어, 사진. 음. 아, 여기도 사진이 있네요. 사진을 클릭하면은 사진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임야이고, 아, 자연녹지, 면적 평으로 한번 볼까요? 평, 아, 평으로 보면 오천 평, 오천 평입니다. 수암동에 있고, 어, 임야고, 어, 자세한 영상은 유튜브 검색 언택트 부동산 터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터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올려놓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개보수와 세금, 음, 나와 있고, 이런 방법으로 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지적 편집도를 클릭하면 이 매물의 번지수, 번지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얀 부분은 도로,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 아, 그런 부분이 하얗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 요 부분이, 아, 임야 매물로 나와 있다, 아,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검색을, 어, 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이나 지역이나 또 자본, 내가 갖고 있는 자본에 맞추어서, 어, 검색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서 마음에 들면, 아, 그때, 그때 가서 발품을 팔면 됩니다. 전화해서 확인해 보고 이 물건이, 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어, 또 확인하고, 그리고서, 어, 업소, 중개업소에 방문을 하든지 아니면 지역 분위기를 먼저 보고, 어, 확인을, 어, 하든지, 어, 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을 확인하는 방법을, 어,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상은 장상지구 전문 부동산 언택트 부동산 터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